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목줄, 지금 내가 원줄이 카본 14lb에 목줄이 40lb라고 그랬죠? 와씨. 40lb라고 그랬는데 가장 키포인트가 하나 있네요. 아무리 목줄이 40lb, 60lb를 쓰더라도 특징이 하나 있어요. 절대 드래그을 꽉 잠궈놓고 제가 힘을 쓸 때 안 풀어져 버리면 목줄 40lb도 그냥 터져요. 아우, 새끼 힘 졸라게 쓰네. 첫 번째 날 JJ 피싱파크 가서 짜치 손맛을 보고, 두 번째 날 버늠에 가서 짜치 손맛을 보고 새우 생미끼가 최고란 걸 일단 알았습니다. 값이 저렴한 풀장은 바이트가 극심해서 완전 finesse한 채비를 써야 된다는 걸 알았고요. 세 번째 날은 스페셜 풀장을 갔어요. 우리가 어저께 넷이서 잡은 것만 한 바라문디 한 80cm급, 보통 한 마리에 10kg가 무조건 훌쩍 넘어요. 그래가지고 한 명당 최소한 10, 제가 제일 못 잡았는데 12마리 정도 잡았거든요. 오로지 거의 바라문디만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바라문디와 스네이크헤드를 잡아봤는데 바라문디가 훨씬 힘이 세고 거의 배스와 가깝고, 그 다음에 스네이크헤드는 약간 잉어과 묵직하게 끌고만 갑니다. 묵직하게 끌고만 가. 이제 여기는 어디 풀이냐? 사람들이 그렇게 유명하다는 파일럿111 풀. 한 명씩 보조가 붙어요. 스페셜 풀에 오면. 그래가지고 저 사람이 내 채비랑 낚싯대는 귀중하니까 내가 들고 가고 싹 지금 옮겨줬어요. 이렇게 1인 방갈로를 주고 여기 낚시터입니다. 자, 채비는 내가 어저께 거기서 깨달았어. 아니, 우리가 멍청한 생각을 했더만. 내가 낚시를 했었을 때 터졌어요. 14lb, 카본 14lb로 내가 낚시를 했는데 터졌어. 거기서 멘붕이었지. 카본 한 14lb는 드랙 조절을 하면 될 줄 알았거든. 근데 터져가지고, 아, 씨발, 어떻게 해야 되나, 어떻게 해야 되나 계속 생각을 했지. 느낀 건 14lb 원줄에, 카본 14lb 원줄에 쇼크리더를 40lb를 거는 거야.
그러니까 얘네들이 터진 이유가 하나예요. 원줄이 모자라서 뭐 터지거나 낚싯대가 절대 불러지질 않아요. 오로지 뭐 때문에 터지냐? 셀림에. 셀리다 보니까는 이게 터지는 거거든. 그러니까 목줄만 되게 그거 하면 돼. 튼튼하면 돼, 목줄만. 스페셜 풀은 잘 나와요. 패턴만 찾으면. 패턴이 어렵지가 않아. 어떤 패턴이냐면 지금 말씀드릴게요. 자, 우리 일행들이 주로 했던 패턴은 첫 번째, swarm bait. Swarm bait. Slow 보통 다 retrieve예요. 다 나와. Slow retrieve. 바닥은 찍지 않고, 바닥을 찍고 살짝 띄운 상태에서 거의 다 사람들이 나왔어. 그리고 나왔던 게 shad worm인데, shad worm을 어떤 식으로 튜닝을 했냐면 밑에 triple hook을 달아요. 왜 그러냐면 이것들이 hook이 짧으면 안 되거든. 달고 그것도 똑같이 slow retrieve. 어제 이걸로 엄청나게 잡았는데. 그리고 hook을 교체를 해야 돼요. 절대로. hook이 가장 중요해요. 터지는 조건이 첫 번째로 제가 아까 말했듯이 아니라 목줄이 터졌을 때. 오케이, 왔어. 뭔지는 모르겠으나 작습니다. 아, 이거는 뭐, 씨. 이건 뭐야 이거. 짜치인데, 이런 짜치가, 이런 짜치. 뭐야 이게. 이 바라문디 장난쳐? 이건 바라문디가 아니에요. 스페셜 풀이라고 왔는데 장난치는데? 이런 짜치가 있으면 안 되는데. 입장 난감한데. 아, 이런 건 아닙니다. 바라문디가 터지는 조건이 목줄이랑 그리고 그거예요. 이 hook이 휘거나 뿔라져요. Hook이 엄청 작아요. 이거밖에 안 돼. 이거밖에. 이거밖에. 너무 작은데? 어저께 이런 데는 절대 그런 거 없거든요. 무조건 40. 아, 이것도 저것도 방금 뛰는 새끼도 존나 쬐깐한데? 어저께 스페셜 풀 같은 경우는 70cm? 60cm 이하가 없었어요. 근데 여기만 유독, 아, 이것도 작아, 씨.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전혀 아니야, 이거. 이건 바람이야. 이건 진짜 작습니다. 아.
여기 지금 화면을 보면은 한 4자? 힘은 엄청나요. 근데 이거 어저께 잡은 거에 비하면 힘 아니야. 이거 아니야. 선물 잡았어요. 오우씨. 아, 이 정도 되는 바라문디. 솔직히 별로예요. 아까 잡은 거에 비하면 10, 20, 40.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채비는 아데레나 M대 11910 M대에다가 900m DC. 900m DC가 진짜 좋구나. 이런 가벼운 5g짜리 막 minnow를 던져줘요. 부담 없이, 스트레스 없이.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이게 무슨 스페셜 풀이야. 이걸 써도 이 정도 사이즈밖에 안 나올 것 같은데? 사이즈를 큰 거를 잡으면은 문제가 후킹을 빡 때려야 되는데 그 ML대나 막 이 정도는 후킹이 안 돼요. 로드가 다 먹어버리니까 후킹이 제대로 안 하는 거 살 걸리다 보면 랜딩을 할 때 털립니다. 그래서 로드는 M대 이상, MH대나 M대 이상으로 오이씨, 와, 씨. 근데 별로 안 커, 이것도. 아, 뭐, 이건 아니야. 오, 이거 뭐야, 이거. 스네이크헤드다. 가물치. 한국산 가물치. 에? 에? <laughs> 에이씨. 어디, 가물치 입이랑. 어우. 피가 너무 많이 남는다. 피가. 진짜 감이 안 좋아. 파일럿 피싱 11, 이만한 사이즈 가물치를 잡는다고 내가? 아이씨, 이거는 안 잡으면 못한데. 그래도 바늘 안 박힌 게 어디에요? 여기서 바늘 박혀버리면 아주 그냥 답도 없어. 이것들이 지금 좀 떠 있는 것 같단 말이지. 형! 여기 장난하는데요? <laughs> 요만해! 어저께 우리가 너무 말도 안 되는 걸 잡았나?
그지?
아, 그런가?
근데,
여기는 나 지금 한 50cm짜리?
음,
그거에다가 가물치 잡다가 지금 손가락 찔리고, 씨. 어. 잘 먹어, 다?
탑을 때리긴 하는데, 그렇게 잘 먹는다는 느낌은 안 받는데.
이 사이드에 좀 있더라, 가물치들.
음.
근데 가물치도 작아. 저기 좀 많네. 이거 잘 먹는. 근데 잘 먹고 안 먹고 문제가 아니라 사이즈가 그렇게 막.
근데 힘은 너무 달라요. 바라문디랑 배스랑. 바라문디 한 3자 되는 놈이 한 4자, 5자의 힘을 쓰는 거, 4자 중반의 힘을 쓰는 것 같고. 그리고 내가 또 엄청나게 알려주고 싶은 게 하나 있었는데, 우리는 정보가 많이 없었어요 하고 거의 파다시피 했는데, 이거를 만약 보시면은 꼭 도움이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 주의해야 할 건 첫 번째, 담배, 술 절대 규정된 거 위에 가져오지 마라. 우리 일행은 벌금은 100만원을 냈어요. 철저하게 잡습니다. 우리는 렌트를 했어요. RV 차로 40만원. 국제면허증 꼭 발급해서 와서 한 2명만 되더라도 렌트를 해가지고 가면 편해요. 지도는 그거 있잖아요, 구글 지도. 그 다음에 목줄, 지금 내가 원줄이 카본 14LB에 목줄이 40LB라고 그랬죠. 와씨, 40LB라고 그랬는데 가장 키포인트가 하나 있네요. 아무리 목줄이 40LB, 60LB를 쓰더라도 특징이 하나 있어요. 절대 드래그을 꽉 잠궈놓고 제가 힘을 쓸 때 안 풀어져 버리면 목줄 40LB도 그냥 터져요. 그럼 이제 7자, 8자를 랜딩할 때 지금 한 5자, 6자 될 것 같은데 40LB가 여기 터지는데, 아우, 새끼 힘 졸라게 쓰네. 그래서 사이즈를 한번 재볼게요. 5자, 52자. 보이나요? 52자? 이 정도 사이즈입니다. 아야, 어저께 그거 잡다가 이거 잡으니까 그냥 그렇다. <laughs> 근데 확실히 52도 졸라 힘세다.
그지?
뭐 진짜 그거랑은 째발이가 안 된다. 베이스랑. 우리 형님한테 인터뷰를 해볼까요? 형님 지금 어떤 채비를 쓰시고 계신가요? 루슬란? 루슬란에 대는
얘는 M대, 유정랩터 M대,
릴은 우라노에 합사는
릴은 무라노, 합사 2, 3호, 쇼크리더 60LB, 나일론.
사모의 목줄은 61비요.
<laughs>
한번 비거리가 나온가요?
비거리는 우라노 때문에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네.
필살기들을 꺼내야지. 스테이시 120 바이퍼, 이거 몰라. 소플래시 60인가? 이렇게만 일단 가져가면서 쭉 쳐볼게요.
그러면 여기서 왜 못 치게? 할까요? 해도 된다고? 그래, 이런 야전에서 해야지. 우리가 진정한 베스꾼이지. 나는 딱 낚시 갔다 와갖고는 바지 하나 정도는 버려줘야지. 아, 오늘 진짜 보람찬 낚시 생활을 했구나 싶지. 깔끔하게 양발에 땀 한 방울 하나 안 젖어 있으면은 다시 오늘 하루를 반성하게 됩니다. 와우, 뒤에 랜딩한다. 오, 뭐 옆구리를 해버리네. 옆구리를 해버려요. 가볼까? 자, 가봅시다. 저 형이 나를 여기로 보내고 자기가 잡으려는 속셈이었어. 나한테 립 그립이랑 다 있어. 형 여기 왼쪽 완전 뻘이야, 뻘. 개뻘. 와후! 여긴 사이즈가 다 똑같아. 5자 막. 키로로 따지면 진짜 그 정도 되겠다. 4키로. 와, 저 차고 나가는 거 봐라, 막. 주둥아리가 배스보다 훨씬 작아요. 예.
오케이. 됐어. <laughs>
와.
로드 부러졌어!
로드가 부러졌어요, 로드가.
와, 로드가 부러졌어. 세상에.
로드가 부러졌다는 건 좀 이상한데? <laughs> 아, 그렇게 방금 잘못한 것도 아닌데.
그니까, 이 삼룡이 같은, 씨.
어디서 충격을 받았구나. 그 유정 랩터예요?
이종 랩터. 지금 세 번째 부러졌다.
세 번째?
아,
그니까 그거 평생 무료죠.
어,
그래서 평생 무료인가?
그런가 봐.
너무하네. 루슬란 어때?
어우, 좋아, 좋아.
아우, 새끼.
오, 아주 좋아. 액션. 천천히 retrieve.
응. 자, 사이즈 작작작 야, 눕혀갖고 보여줘.
어,
로드로 오게. 로드.
로드. 부러진 로드로.
아, 로드 부러졌습니다. 이제 형은 이제 하나는 버리고 가야 되는 거.
아, 예. <laughs>
하나, 둘, 역시 40, 50 초반 정도. 거의 여기는 이런 사이즈.
50 안 되겠다, 이거는.
아니, 돼요.
돼?
예, 나 계속 재봤는데 돼. 내가 딱 20이거든.
어,
봐봐, 20, 20.
10.
그러니까 한 50, 한, 좀 더 돼요. 한 50 초반. 이거 말고, 이거. 이거는 소플리시. 오늘 처음 써봅니다. 여기가 사장 집이에요, 사장 집. 이거 사장 개인 풀이야. 진짜 얼마나 좋을 거야. 그 남편은. 탁, 눈 떠갖고, 아침 피딩 한번 보고, 커피 한 잔 때리고, 여유롭지? 삼겹살 저녁에 하나 구워 먹고, 또 저녁 피딩 손맛 한번 보고, 얼마나 좋아. 일은 여자가 다 하는 것 같던데.
오케이, 왔어. 어우, 이거 좀 사이즈가 되네. 뜬다, 뜬다. 아. 대체적으로 전체적으로 어느 정도 루어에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저거는 점프를 안 하는 거 보니까 탈라피아? 와, 이것도 손맛이 되네. 예, 이거 진짜 좀 크다라고 생각했는데, 와, 이 정도면 배스 4자의 손맛을 안겨주는 놈인데? 엄청난데? 아이고, 탈라피아. 이거 이번 두 번째 잡은 어종. 훅은 지금 봐봐요. 다 튜닝을 해놨어요, 우리가. 이렇게. 이게 원래 루슬란 사면은 검정 색깔로 약간 저가 훅이에요. 근데 이게 이렇게 우리가 은색깔 요거 VCM? VMC? 우리 일행 중에 한 명이 사온 건데 그 훅만 유일하게 안 휘고 나머지 다 휘어요. 오, 이거 landing, landing. Spinning landing. 네, 한번 가봅시다. 아수라? 아수라, 역시. 루스란 진땡이지. 그래서 더 잘 잡혀. 드랙 차고 나가는 거 봐봐줘. 근데, 어우, 점프. 어이, 오, 또 차고 나간다. 이것도 4자 중반이나 될 것 같은데요. 아, 이것들은 바깥으로 나오면 바로, 이거 바늘털이가, 씨.
어우,
아주 그냥 오지린다. 오지가, 씨. 뭐야.
멈춰 있어.
와, 이만한 사이즈 뭘 먹었었어. 그렇지?
어.
내가 방금 딱 잡혔는데 요거 먹은 걸 토했어요. 저 꿀렁이다. 꿀렁이 뭐 처먹더라고? 오케이, 왔어. 역시. 아, 빠졌어. 씨. 물색이 여기는 흐려가지고 바로 앞에서도 곧잘 먹습니다. 그래서 한 끝까지 방심하면 안 되고. 아, 오케이, 왔어. 와, 이거 세네. 세. 오케이, 후킹을 제대로 한번 해줘야 돼요. 그 다음에 약간 드랙을 풀어줘야 돼요. 안 그러면은 쇼크리더가 터집니다. 후킹을 제대로 했는데, 씨발, 진짜.
아, 또 빠졌냐? 계속 설 걸린다. 아, 있구나. 씨, 나 쪽으로 오고 있었네. 이번에는 드래그 안 풉니다. 이번에는 드래그 안 풀어, 새끼. 아, 꼬리 걸렸다. 꼬리 걸려. 와. 교통사고, 교통사고. 와, 저거 뭐냐. 저거, 새로운 어종입니다. 새로운 어종. 꼬리 걸렸어, 꼬리.
여기서 봐도 그냥 가물치다.
아니야, 가물치 아니야.
아니에요?
꼬리 걸렸어. 근데 그 새로운 어종이야, 그거 있잖아. 내가 저기서, 분홍에서 맨 처음에 잡았던 거. 그거 좀 큰 놈 같은데?
그 점성어? 아, 그 깜빡이?
뭐 이름이 뭐였냐? 맞지, 맞지, 그거지.
점성어 맞네. 빼줘요?
응. 그거 그대로 빼버려, 그냥. 오케이. 오, 오, 진짜 징그럽게 생겼어요. 야, 나 저번에 분홍에서도 얘는 교통사고로 잡았지.
예.
이 새끼는 사고 뭉치구만. 교통사고 뭉치구만. 요만합니다. 한 1자, 2자, 4자 초반? 응, 나 줘. 분홍에서도 요거 새끼를 잡았거든. 이게 뭐냐, <laughs> 지금 패대기를 쳐보냐. 오, 스네이크헤드. 아.
이거 사이즈가 좀 괜찮아서.
오, 그거 무게가 좀 되겠는데?
나 이거 잡는 느낌이 제일 크다, 이거. 아,
근데 국내에서 이 정도 가물치면은 빵이 이 정도 하진 않는데. 나 또 사이즈 측정 전문이잖아. 잠깐만. 자, 하나, 둘, 셋, 육자, 딱 육자다.
이것저것 넘는다.
6자, 역시.
응. 누가 봐도 저기는, 어이씨, 야금씩 야금. 계속 핸들을 놓치네요. 팔에 힘이 없어졌어. 저 어제 지치더라고. 오케이. 아, 스네이크헤드예요. 헤드 논다네. 나도 알겠는데.